천구백육십 년대 양계산업이 눈을 뜨기 시작할 무렵 양계인들은 이렇다 할 정보를 얻는데 한계가 있었다. 양계 강습회나 양계 육칠지 등을 통해 직간접적으로 정보를 얻을 수 있었다. 그러던 중 당시 사단법인 한국가금협회 오봉국 회장을 중심으로 양계 책자를 만들기로 의견이 모아졌고 천구백육십구 년 십일월 산고 끝에 월간 양계가 탄생하였다. 초대 편집장에는 김영옥 씨가 맡아주었는데 김영옥 씨는 이후 퓨리나를 거쳐 주식회사 제일사료 총괄사장, 하림그룹 부회장 등을 맡으면서 양계산업 발전에 기여해왔다. 제일 호 월간양계 표지는 김영옥 편집자의 형인 김승옥 씨가 자진해서 표지 작업을 도와주었고 월간양계 제호는 서울대학교 윤석봉 박사가 직접 써주었는데 지금까지 월간양계의 간판글씨로 활용되고 있다. 문제는 책을 발간해야 하는 운영비와 원고를 채우는 일이었다. 다행히 주식회사 제일사료가 표지에 연광고를 약속하면서 숨통이 트였고 이후 많은 업체들이 참여하면서 월간 양계를 후원해 주었다. 김영옥 편집자는 야전 침대를 사무실에 두고 밤새우는 날이 대부분이었다. 당시 함께 근무했던 차묘순 씨와 김영옥 씨의 편집 후기를 보면 그때 그 고충을 충분히 느낄 수가 있다. 이후 많은 분들의 협조와 노력으로 본문 내용과 분량이 많아지면서 월간 양계가 농가들의 정보를 제공하는 잡지로 자리매김하는 계기가 마련되었다. 당시 구독료는 일 년에 천 원, 육 개월에 육백 원이었으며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발행 부수가 일만 부가 될 정도로 호황을 누리기도 했다. 월간 양계는 연탄 파동, 수입 개방, 아이엠에프, 에이아이, 살충제 검출 파동 등 수많은 위기가 찾아왔지만 당시의 사태를 대변하고 향후 발전 방안을 제시하는 이정표 역할을 묵묵히 해왔다. 월간 양계를 통해 기록된 내용을 바탕으로 지나온 양계 역사를 잠시 돌아가 보자.
천구백육십 년 닭 경제능력 검정사업 등을 통해 우수한 종자를 농가에 보급하기 시작하였고, 월간 양계가 창간된 이후 다양한 사양관리, 질병관리 등의 정보를 통해 농가들의 소득 향상에 기여하였다. 천구백칠십삼 년 사단법인 대한양계협회가 가금협회, 부화협회, 초생축 감별협회를 통합하면서 양계산업의 조직을 일원화시키는 계기를 마련하였다. 월간 양계는 사단법인 대한양계협회의 회원지로 거듭나며 양계산업의 역사와 함께 성장해왔다. 육계 계열화 사업의 정착, 자동화 사업의 발전과 성장을 함께 지켜봐왔다. 천구백구십일 년 사단법인 대한양계협회에서 단독 개최한 한국양계 박람회는 양계산업을 국제적인 수준으로 한 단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였으며, 이는 한국국제축산박람회로 발전하여 세계적인 박람회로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다. 특히 양계산물 요리 솜씨대회, 소비 홍보행사, 양계 자조금 사업의 활동을 통해 양계산물의 우수성을 알리는 역할도 톡톡히 했다. 하지만 시련을 겪기도 했다. 천구백팔십 년 유알 협상 이후 양계산물 수입 개방과 아이엠에프 사태로 양계산업에 큰 어려움을 겪은 바 있다. 이후 이천십삼 년 고병원성 에이아이 발생 이후 양계산업은 더욱 큰 시련에 쌓여갔으며 에프티에이 체결로 점점 수입 개방 압력이 거세지는가 하면 이천십칠 년 발생한 계란 내 살충제 검출 파동은 양계산업을 최악의 상태로 전락시키기도 했다. 어려운 고비를 겪을 때마다 사단법인 대한양계협회는 농가들의 권익을 대변하기 위해 활동해왔고, 월간 양계는 이를 고스란히 책에 담아 역사를 기록해 나갔다. 오십 년 역사를 거치면서 많은 변화를 느낄 수 있다. 창간 당시 닭 사육수수는 천만 수에서 일억 칠천만 수로 십칠 배 늘었고, 계란 개당 십삼 점 칠 원이었던 것이 현재 백육 점 구 원으로, 육계 가격은 킬로그램당 이백오 원이었던 것이 천오백사십오 원으로 크게 상승하였다. 계란은 당시 일 인당 육십삼 개에서 이백오십사 개로, 닭고기 소비량은 일 킬로그램에서 십오 킬로그램으로 급성장하였다. 월간 양계는 한 사람의 힘만으로 결코 지금에 이를 수 없었다. 역대 훌륭한 발행인들이 있었기에 월간 양계가 성장할 수 있었고, 자문을 아끼지 않는 편집위원장들과 각계각층의 편집위원들이 있었기에 좋은 잡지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다. 또한 일 호부터 육백일 호에 이르기까지 월간 양계에 참여해온 편집장들과 직원들의 땀방울이 있었기에 한 번의 결간 없이 월간 양계가 양계업계의 맏형으로서 앞서가는 양계정보지로 우뚝 설 수 있었다. 월간 양계는 어느덧 오십 년, 지천명의 나이로 성장하였다.
그동안 생일마다 자축 행사를 해왔으며 지난 이천구 년에는 사십 주년 행사를 치른 바 있다. 그동안 월간 양계에는 누적 구천팔백삼십이 명의 필자들이 참여하여 오만 사천오백십이 편의 원고들이 수록되면서 풍부한 정보를 통해 양계산업의 이정표를 제시해왔다.
어느덧 월간양계가 창간 오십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첫 발행 이후 한 번의 결간도 없이 오십 주년을 맞이한 것은 책 제작에 열정을 다하여 주신 선배님들의 노력과 협찬을 아끼지 않은 업체의 덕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려드리며 월간양계는 앞으로 다가오는 오십 년 동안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농가들에게 제공하여 양계산업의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하는 잡지로 거듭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백 년 대계를 세워가며 양계산업과 영원히 미래를 함께할 것입니다.